아, 근데 질문 목록이 너무 성의 없던데?
아이!
수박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 죽냐는 질문을 누가 해요?
Watermelon beer 나와.
예, 그거.
Watermelon beer 나와.
아니, 그거 진짜 죽을까봐 물고.
오늘은 또 어떤 분을 만날 수 있을지 벌써 기대가 되는군요. 근데 벌써 지금 해가 또 떨어지고 있네, 벌써. 그렇다는 뜻은 열심히 살고 있는 분을 오늘 만나러 간다는 뜻이죠. 오늘의 피사체는 촬영 이제까지 끝날 때까지 촬영하더라도 이 정도의 학력을 가진 분이 나올 수 있을까? <laughs> 아주 멋진 형님을 오늘 만나러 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또 그냥 빈손으로 가긴 뭐하니까 차를 한 잔 사가지고 갑시다, 우리. 야, 근데 벌써 이게 여름이 다 끝나가나 봐. 덥긴 한데 하늘이 꽤 높아졌어. 혹시 의사 선생님은 뭘 좋아하시는지 좀 의사에게 추천할 만한 건 이거다.
아, 의사 선생님. 간호사분들도 많이 오시는데 이제 디카페인 라떼도 있고 아니면 오렌지 라떼 있는데
그럼 이거 디카페인으로 한 잔 주실래요?
이걸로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만나는 분이 일단은 교수님이십니다. 전 무서워요. 선생님도 무섭고 교수님도 무섭고. 어찌됐든 오늘 교수님을 만나러 가는데 제가 그냥 만날 수는 없고 제 뇌를 좀 깨우기 위해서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전 세계 언어학습 1위 어플입니다. 외국에서도 정말 많이 쓰는, 게다가 저희 와이프조차 많이 쓰는 바로 듀오링고. 자, 저희가 지금 카페에 왔으니까 먹을 것과 마실 것 주문하기. Is the cafe? 벌써 좀 어려워지고 있어요. Rainy, windy, open, cloudy. 열었다는 거겠죠? 저 혹시 좀 여쭤봐도 될까요? Is the cafe open?
From this valley they say you are going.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그냥 외우시면 돼요. Is the cafe open? Excuse me, is this your credit card? 이거 제 생각에 카더가든은 여기 정도부터면 포기했을 거예요.
How much is a coffee?
How much is
How much is coffee?
a를 빼먹은 거야. 기본적으로 무료로 제공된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소진시키면서 게임처럼 이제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도 학생들도 편하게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진짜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7위에 지금 랭크가 돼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승부욕을 발동시킨다. 하지만 공부에 대한 승부욕은 얼마나 좋은 승부욕입니까?
정말 어렸을 때 제가 조금이라도 듀오링고가 있었다면 정말 종이를 씹어 먹으면서 공부하지 않았을 텐데, 저희 때는 아무래도 사전을 찢어서 먹던 시대니까. 그리고 집착 알림이 또 있어서 오늘 하루 이거 안 하셨어요. 이거 하셔야죠. 언제까지 그렇게 사실 거예요? 그 뇌 좀 쓰세요. 멍청한 놈, 무식한 놈. 이런 식으로 집착적으로 우리를 괴롭히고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어플이다.
From this valley they say you are going.
Excuse me, I'm waiting. Coffee. Decaffeine. Ice. Is the cafe open? <laughs> Is the cafe open? 아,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빨대 필요하신가요?
Oh, so cold. 아, 예, straw, straw. 오, 오.
믹스 하시면 돼요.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Very so cold한 커피와 함께 우리의 선생님을 만나뵈러 가고 있습니다. He's tasty. So, okay, let's go. I'm sick. 야, 여기가 정말 멋진 이름 석자. 선생님께서 지금 아직 안 오셔서 정말 실례를 무릅쓰고 like thief처럼 좀, 예, like 닌자처럼 좀 이렇게 약간 몰래 스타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정말 뭐랄까, view는 <laughs> 정말 끝내줍니다. <laughs> 역시 교수님 자리라 그런지, 야, 이 세상에 아프고 힘든 분들을 위하여 이렇게 정말 이 강이 굽어지는 것처럼 다 굽어 이제 살피시는 거죠. 신발을 보면 제가 오존 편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신발은 인생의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가 보인다. Shoes is life, slipper is life. 아, 또 게임을 좋아하셔, 선생님이. 이게 참 의사 선생님도 참을 수는 없는 거야, 이 지옥의 군주를. <laughs>
아, 진짜 아니야.
아이고, 오셨다. 아, 닥터 창윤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안녕하십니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커피 한 잔 제가 디카페인입니다, 혹시.
아, 그래요? 카페인 들어있어요? 와, 센스.
예, 시간이 늦기도 하고 주무셔야 되니까 거기서 맛있는 커피라고 해서 일단 자리에 좀 앉아서.
네. 아, 엄청 다네요.
<laughs> 그거는 제가 좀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지금 금방 업무 마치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저거 뭐 메시지 하나만 좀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면 저 여기 잠깐 앉아서 기다려도 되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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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잠깐 저 보내시는 동안 저는 요 약은 당직 때 쓰시는 침대를 한번.
예. 저 나름 저희가 고심해가지고 저렇게 아주 안에서 안락하게 <laughs> 있을 수 있게.
아, 이게 빛 가리고 이렇게, 그쵸? 사실은 야전 침상 같긴 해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거, <laughs> 이게 그 쿠션이 맨바닥인데, 이거? 이거, 야.
그거 옆으로 못 자요. 똑바로 누워서 자야 돼요. <laughs> 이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예.
예.
근데 형 진짜 죄송한데 지금 요 배경으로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진짜 거지 같았어, 씨.
우리 선생님의 찐 모습.
좋아요, 좋아요. 아, 지금 머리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그 되게 어려운 곳에서 의사생활 하시는 그 오지에서 하시는 <laughs> 야전.
네. 야전이죠, 야전. 야전이에요, 야전.
진짜 근데 여기 야전이야. 대학병원이라고 누가 생각해 이걸.
네.
요 슬리퍼랑은 좀 찍었어요. 청진기랑 여기 view랑 좀 너무 좋길래.
이것도 씨 오랜만에 막 올렸더니 저 끊어져가지고 저 중간에 묶어놓은 거예요, 저거.
예.
씨. 내일 아침에 이거 햇살 쓸 텐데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아,
<laughs> 아침에.
굉장히 굉장히 달궈지겠네요.
아, 그니까요. 큰일 났어요, 지금.
끊어진 블라인드 끈. 누군가를 살리겠다는 그 열정만큼은 끊어지지 않았다.
네, 아, 진짜.
이런 어떤 메타포를.
네.
그리고 저 <laughs> 죄송한데 그 디아블로도 좀 찍어도 될까요?
아, 디아블로.
예.
아, 디아블로 진짜 우리 와이프가 여기 놔두지 말라 그래가지고 가져왔어요. 집에 놔두지 말라 그래가지고.
<laughs> 근데 이게 참 웃긴 게 그 생명을 또 살리는 일을 하시고 그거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악마의 군주들과 이 지옥의 사도들을 또
네. 네. 하지만 저는 necromancer를 해가지고 해골들을 살리는 걸 했어요.
야! <laughs>
From this valley they
되살아나라.
아,
네.
say you are going.
강령술사? 네크로맨서. 예. 아, 여기서 여쭤볼 게 있어? 우리가?
아, 근데 질문 목록이 너무 성의 없던데?
아이,
수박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 죽냐는 질문을 누가 해요? 생각해봐요. 수박 먹으면서 맥주 마시면 죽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나 이거 선풍기보다 어이가 없었어, 솔직히.
그거는 아니 지금 화를 좀 아니 선생님 아니 진짜 죄송해요.
아, 이게 질문이 나한테 병원에서 물어본다고 하는데 수박 먹으면 맥주 마시면 죽냐고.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내가 거기도 읽어보지도 않았어, 질문을.
근데 아니 그거 근데 진짜 누구냐 이거. 야 이거 Watermelon beer 나와.
그거는 좀, 예, 그거.
Watermelon beer 나와.
근데 이제 그건 있어요. 수박과 맥주를 먹으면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근데 형님 이 얘기는 냉면 먹으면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나 배고파.
<laughs> 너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네.
또 발동 걸리면 또 끝없이 이제 설명해주고 싶은 형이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시죠, 가시죠. 정말 편하게 드십시오.
네, 배고파요, 배고파요.
와, 저 여기 옛날에 공연 때문에 강동 한번 왔다가 그때 한번 와보고 정말 오랜만에 와봐요.
네. 아, 여기요? 저희는 이 근처에서 회식을 되게 많이 하니까 여기 아니면은 저기 방이동 먹자골목 쪽에서 회식을 많이 해서 먹어도 되죠?
예. 예. 아, 그럼요. 이게 뭐랄까. 생명을 살리는 갈비, 생명을 살리는 상추. 우리 선생님을, 창윤이 형님을 살려줘야 형님이 사람을 살리니까 결국 이 갈비가 사람을 살리는 갈비가 되는 거지.
아, 네, 죽을 뻔했어요.
건강 전도사시잖아요. 라면에 밥 말지 마라. 먹을 거면 라면만 먹어, 전면을 먹어라. 뭐 이런 걸 또 봤거든요.
네.
가장 최근에 배달 음식 어떤 거 혹시?
근데 이게 저랑 저희 와이프가 같이 쓰는 거여가지고,
아하, 또 약간의 밑밥을 육회 잡섰고, 보쌈. 보쌈은 유명한 좋은 음식이잖아요. 슈퍼푸드잖아요. 삶은 고기.
근데 저희 와이프랑 먹을 때는, 그러니까 저희는 주로 안주를 주로 시키는 것 같아요.
술을 잘 안 드시지 않아요?
와이프랑은 먹어요.
그러면 주량은 혹시?
소주 한 병?
건강 다 하셔도 돼요.
<laughs> 아, 근데
아니, 아무 다 하셔도 돼요, 진짜로.
한 번 마시면 이틀은 쉬고.
그러니까 어쩐지 육회가 많더라.
그러니까
이상하게 육회 비빔밥도 아니고 육회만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 육회 비빔밥은 굳이 거기서 탄수화물 먹을 필요는 없죠. 육회만 먹지.
아니, 농구를 곧 대학교 때는 거기서 농구부장도 하시고 지금은 동호회가 있으시다고.
네. 동호회. 군의관 때. 근데 그때 좀 시간이 있으니까 화천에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다시 농구 시작해가지고 동호회 하나 들어서 일요일만 하고 있어요. 그 결혼식 날 전날도 농구 갔었었는데
<laughs> 중독이네.
와이프가 다리 삐면 진짜 죽여버린다고 했어요.
그렇지. 입장할 때.
<laughs> 다리 삐면 죽여버려.
몸 좀 풀러 가보시죠, 그러면은.
아, 좋아, 좋아.
예, 한번 환복을 좀 부탁드리면.
네. 또 이런 핑계로 평일에 농구 한 번 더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아우, 전 근데 진짜 개손인데.
농구 해보신 적 있어요?
어렸을 때 해봤는데 한 20분 정도 패스가 안 와서 그냥 집에 간 적도 있어요.
아, 그러면 친구들은 간 거 알았어요? 아니면은?
몰랐던 것 같아요.
<laughs>
From this valley they say you are going.
그 정도의 최악이다. 자, 우리 선생님이 지금 잠깐 자리 비운 사이에도 저는 이 학구열을 참지 못해서 듀오링고를 켰습니다. 짬짬이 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죠, 이 듀오링고는. Tom is a fast player. Tom is a fast player. Fast. 창윤 is a fast player. 창윤은 굉장히 빠른 플레이어다. 이게 스케줄하면서 대기하고 이동할 때 짬짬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아주 장점입니다, 듀오링고.
아이, 뭔가 무릎 보호대도 있는데 뭔가 오버하는 것 같아가지고 무릎 보호대 안 했어요.
아, 오셨군요. 아니, 하셔야죠. 무릎 보호대를 하셔야죠.
<laughs> 그러니까 원래는 5분만 뛰어도 하는데 <laughs> 뭔가 부끄러웠어요.
왜 안 하셨어요? 아, 이제 40 넘으면 해야 된다니까.
네, 무조건 하거든요, 사실 진짜.
무조건 해야 돼.
고깃집에서 하기가 좀 약간 고깃집에서 갈아입었는데 그러니까 <laughs> 고깃집에서
고깃집에 나타난 농구 빌런. 저는 일단 더블이고 뭐 그런 거 잘 몰라요. 그래서 양손으로 막 공을 튀기면서 다닐지도 몰라요.
아우, 아우, 저 때리지만 봤어요.
<laughs> 아, 이렇게 하고 형님이 형편 없어야지 웃긴데. 아, 이게 또 3점슛 막 꽂고 이러면은.
아니요, 진짜. 아, 못해요, 못해요. 진짜 못해요.
하하.
야, 농구는 진짜 좋아해서 하는 거지 잘해서, 예, 잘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바로 다 시작이죠. 가시죠, 가시죠. 예.
갑시다, 갑시다. 이러고 나가보기 처음이네, 여기서.
<laughs> 갑자기 옷이 바뀐 채로.
첫 월급 처음 돈 벌었던 걸로 뭐 하셨어요?
첫 월급이요?
넉살님은? 예. 보통 이제 부모님 뭐 선물 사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내가 갖고 싶었던 뭔가 산다든지.
아, 어? 그냥 술 먹었던 것 같은데.
<laughs> 술이 먹고 싶었나 보네.
<laughs> 저는 뭐 맨날 술이 먹고 싶었으니까 그때는.
<laughs> 저는 그 첫 월급 받은 걸로 슬램덩크 완장판 그거, 예, 그거랑 그 작가님이 그 후로 며칠 써놓은 거 있잖아요.
완전판.
그것까지 있는 그거 한정판으로 그거 샀었었는데. 와, 씨, 젊음이 있다, 젊음.
어? 있다. 미쳤다. 너무 무섭다.
젊음이다.
있어.
젊음. 미천도 벗고 있어요. <laughs> 저게 진짜 젊음이다. 범접할 수 없는 젊음이 있다.
아, 제발 왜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학생들인가 보구나. 혹시 우창윤 선생님은 아세요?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이세요?
아, 왜냐면 아직 젊어서 고통을 지금 느낄 새가 없어요, 신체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니, 여기 근데 친구들 좀 학생이죠?
네.
나이가 혹시
와, 젊음이다, 젊음.
17살이요.
와, 젊음이다.
17. 친구는 왜 우산을 쓰고 있어요, 근데?
젊음이 아니네.
<laughs> 계획이 없었대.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타입이고 여기 둘이 비슷한 타입인데 친구는 농구를 하고 싶지 않죠, 사실.
하자. 하자니까 뭐.
<laughs> 그러면 유튜브 올라가요, 올라가.
유튜브 올라가는 거예요? 우와!
둘이 친구는 맞지? 야, 좋다. 청춘이다.
진짜 청춘이다.
몸 좀 푸세요, 몸 좀 푸세요.
우리가 풀어야 돼, 우리가. 저기는 안 풀어도 풀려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보여드릴게요.
아, 씨.
유튜브 구독자분들, 제 신이 오세요. 안 돼!
야, 이 시간에 이거 정말 나도 그럼 해야 되잖아, 지금. 아, 씨. 아니, 난 밤에 눈도 안 보여. 어? 간단하게 지금 비도 오고 하니까 몇 점 정도가 간단할까요, 선생님?
한 7점?
7점? 7골 먼저 넣으면 이기는 거야, 그러면?
예.
네네네.
아, 나 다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절대 무리하면 안 돼, 우리.
오케이! 무리하지 말고 서로 저 페어플레이 하면서
예.
아, 네.
자, 가시죠, 그러면.
공 뭘로 할래요?
어떤 걸로 하실까요?
그러게, 만져봐요, 만져봐요.
네, 편할 대로.
네, 원하는 저는 연장자분들을 말씀.
원하는 걸로. 아, <laughs> 벌써 긁네.
이거 좋은 것 같은데?
벌써 긁는다.
넉살 막아버릴 거야!
<laughs>
와, 진짜 영광이에요.
끝까지, 끝까지.
아, 줄라 그랬는데.
왜 안 줘요, 선생님? 아니, 스크린. 아니, 왜 안 줘? 아니, 왜 안 주는 거예요?
줄게, 줄게, 줄게. 잘했어, 잘했어.
1대0, 1대0. 날래.
어!
아, 잘한다. 빨라, 진짜 빨라.
4대0.
한 골, 한 골!
그래? 오!
<laughs> 됐다, 됐어. 근데 선생님이 패스를 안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막아, 막아!
네, 진짜!
아!
아, 수고, 수고, 수고.
감사합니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엄마 이겼어, 넉살을! 내 랩으로 못 이기지만!
아, 까비, 까비.
아, 세연수 잘하네. 아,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 밤에 이런 친구들을 만날 줄이야.
아, 그니까, 아.
감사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잘한다. 우리 마지막으로 혹시 사진 하나만.
아, 네.
이게 블로그에도 올라가.
영광입니다.
혹시 괜찮니, 둘 다?
네.
오케이. 그러면 너무 뻔하니까 MZ샷으로 우리
MZ샷이요?
키 큰 애가?
수호가 키가 크니까 들어서 이렇게 한번 찍어줄래? 손으로? 보면 안 돼. 카메라 보면 안 돼.
아, 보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보면 안 돼.
어떻게
그거 뭐 해야 돼요?
약간 이상한데 봐.
해야 돼요?
다 나와. 이렇게 찍어줘.
<laughs> 아니야, 됐어. 잘 나왔어. 아이, 감사합니다. 언젠가 또 보자고.
아, 네.
코트에서 만나자고.
재밌었어.
콘서트 갈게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아니야, 우리 콘서트 말고 코트에서 만나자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고, 형님, 어떻게 친구들은 좀 남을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더.
예. 예. 세 명이 수가 안 맞으니까.
아, 짝수가 아니요, 저는 이제 끝났어요.
남으면 같이 해보고.
갈비가 좀 나왔어요. 그리고 막 아까 먹었던 게.
아, 그러니까.
그러면 마지막 문구로 형님 원하는 문구를 저희가 달아드려요.
저는 약간 또 식후 산책을 되게 중시 여기니까 먹었으면 걸어라.
먹었으면 걸어라.
예. 싫으면 스쿼트라도 해라.
그러면 제가 미국에서 본 건데 요즘 미국에서 1시간 동안 걷는 방귀 산책이 유행이라고 하던데 방귀 산책 어떠세요?
예. 예.
하고 우창윤 하고 끝내면 어떠세요?
방귀 산책.
예.
아, 이거 솔직히 그럼 배는 좀 덜 아프긴 하겠다.
근데 어쨌든 산책을 해라.
예.
먹었으면 산책하라.
예. 먹었으면 산책해라. 방귀가 나와도 걸어라.
대신에.